네.
슬픈 노래를 발표하셨는데 어떻게 다시 또 이런 슬픈 노래를?
네. 네. 이제 곡은 윤민수 씨, 바이브 윤민수 씨 곡이고요.
어,
한경일 씨랑 같이 불렀어요.
한경일 씨가 같이 노래를 해주셨군요.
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어떻게 지금 이 순간에 한번 모셔볼까요?
네. 그럴까요? 네.
자, 한경일 씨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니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일단 서영은 씨와의 듀엣곡을 홍보하느라고요. 정신이 없고요.
예.
네, 최선을 다하고 있고 저의 앨범은 얼마 전에 접었고요.
같이 이제 예. 예.
네, 지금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듀엣 익숙하지 않은데요.
네.
가끔 어쩌다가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색하고 막 그런데 두 분 괜찮으세요?
아, 오늘 아무래도 특별한 자리인데 제가 콘티를 좀 짜왔거든 내가 <laughs> 이러면서 와가지고 저희 좀 이렇게 만들었어요.
예. 예. 아, 어느 부분에서는 앞만 보고 하다가 어느 부분에서 고개를 떨구다가 어느 부분에서 이렇게 한번 쳐다보기도 하고 뭐 이런 걸 짜왔군요.
네. 네. 그렇죠. <laughs>
이 노래 그거 듣다가 웃으실까봐 겁이 나요 지금 이 그래서 느낌으로 해요.
아, 이거 슬픈 노래인데 굉장히 슬픈 노래예요, 여러분.
네네, 느낌으로 하는 거니까.
야, 가만히 있어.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이미 틀린 것 같아요.
큰일 났어.
두 분 노래할 때 분명히 웃으실 거예요.
<laughs>
두 분이 쳐다보는 순간.
큰일 났어.
야, 그래도 최선을 다하실 거잖아요.
네.
아, 그럼요.
<laughs>
<laughs>
네.
고마워.
아, 그럼 됐어요. 야, 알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서영은 씨와 한경일 씨의 무대를 끝으로 두 분과는 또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